시간과 공간은 우리에게 매우 특별한 주제입니다. 누구나 시간과 공간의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고, 비록 매 순간 이를 지각하며 살지는 않더라도 시간과 공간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삶의 방식은 크게 달라질 수 있죠. 공간에 대한 이해와 관련해서는 데카르트와 칸트의 시각이 근대 이후에 우리의 삶과 사고에 큰 영향을 주었는데요. 데카르트는 세계가 하나의 공간이라는 실체 안에 포함되어 있으며 이 공간은 수학적으로 측정 가능한 대상으로 보았습니다. 이러한 시각은 과학의 발전을 이끌어서 자연에 대한 체계적 탐구를 가능하게 했고 풍부한 지식을 얻게 하는 기반이 되었지만, 동시에 인간과 자연 모두를 객관적 탐구의 대상으로 환원시킴으로써 인간의 존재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탐색하기보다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수치와 결과에 집중하게 되었고, 이는 오늘날 환경 파괴와 같은 여러 문제로 이어지게 되었죠. 칸트 역시 공간을 자연과학의 토대 개념으로 이해했다라는 점에서는 데카르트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공간을 외부에 존재하는 객관적 실체가 아니라 인간이 경험 이전에 이미 지니고 있는 선험적인 직관의 형식으로 보았다는 점에서 코페르니쿠스적 전환, 중요한 전환을 이루게 되죠. 우리는 감각을 통해 들어오는 모든 정보를 공간이라는 이 틀 속에서 파악하기 때문에 공간은 경험을 가능하게 하는 우리 인식의 근원적 조건이라고 본 것인데요. 칸트의 사유는 연구의 초점을 대상에서 인간의 이성으로 옮긴 위대한 전환이었지만, 공간과 시간을 다루는 방식은 여전히 인간을 일종의 계산 기계처럼 다루는 이성 중심적 태도에 머무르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이데거는 이러한 기존의 두 입장을 근본적으로 전환합니다. 그는 공간이 주관 안에 있는 것도 세계가 공간 안에 있는 것도 아니며 오히려 현존재의 세계 안에 있음이라는 존재 방식에서 공간이 열려져 드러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공간은 독립적인 실체도 단순한 인식의 틀도 아닌 현존재의 실존적 활동 속에서 파생되는 그런 구조라고 본 것이죠. 예를 들어서 갑돌이는 공간이라는 그릇 속에 들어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태어날 때부터 자신만의 세계 이해 속에서 타인과 사물을 만나며 살아가죠. 시계를 보고 시간을 확인하고 자동차를 타고 원하는 곳으로 이동하는 등의 일상적 행위 속에서 이미 방향을 잡고 거리를 없애면서 세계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갑돌이가 집을 지으러 토지를 둘러보는 과정에서도 처음에는 공간이라는 실체가 따로 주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생활 속에서 배려하며 둘러보는 가운데 토지를 만나고 있을 뿐입니다. 다만 집을 짓기 위해 토지를 측량하는 순간 토지는 수학적 분석의 대상이 되고 이때서야 비로소 공간이 주제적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하이데거가 말하는 공간의 구조를 다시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공간은 현존재의 세계 안에 있음이라는 실존적 기반 위에서 드러나는 것이며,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수학적, 물리학적 공간 개념은 이러한 존재론적 구조를 전제로 해서 성립되는 파생적 개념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죠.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하이데거는 존재 의미를 밝히기 위해 우선 인간의 현존재를 분석했고 그 과정에서 현존재가 세계 안에 있음이라는 사실을 출발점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세계는 공간 속에 들어가 있는 어떤 실체가 아니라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이해를 바탕으로 도구들을 사용하며 살아가는 의미의 장이라고 밝혔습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이는 우리가 익숙하게 받아들였던 수학적, 자연과학적 세계관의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면서 사태 자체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시각을 회복하게 하는 매우 중요한 통찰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